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알아주리로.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고 살아온 고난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자비로우시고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이 아침 하나님 전으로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새벽 제단의 기도의 등불을 밝히며 우리의 마음을 열어 하나님 앞에 간구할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령의 은혜 가운데 오늘도 저희들을 행하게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일을 주님 전에서 거룩하게 지내게 하시고 또 합력하여 함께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은혜와 또 지혜를 허락해 주신 하나님, 이번 한 주간 또 우리 성도들의 삶이 하나님 안에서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시험에 넘어지지 않도록 또 많은 시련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이 더욱 강건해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라를 이끌어가는 지도자들에게 특별히 지혜를 더하시고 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과 백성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갖게 하시며 또 저들로 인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에 어려움이 없도록 하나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곳곳에 우상과 또 불순종과 또 세속의 역사가 넘치는 이 시대에 우리 하나님께서 주의 백성들을 곳곳에 세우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이루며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수 있도록 복음의 증거자들로 세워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맡겨진 사명이 있음을 깨닫고 더욱 성실히 열성을 다하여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나가는 귀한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가정가정마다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우시되 넘치도록 구하는 것보다 더 넘치도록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은혜로 함께해 주실 것을 믿사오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사사기 십삼 장 사사기 십삼 장 일 절로 마지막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사십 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시니라.
소라 땅의 단 지파의 가족 중에 마노아라 이름하는 자가 있더라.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가 본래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였으나 이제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러므로 너는 삼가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지니라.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이에 그 여인이 가서 그의 남편에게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 내게 오셨는데 그의 모습이 하나님의 사자의 영모 같아서 심히 두려움으로 어디서부터 왔는지를 내가 묻지 못하였고 그도 자기 이름을 내게 이르지 아니하였으며
그가 내게 이르기를 보라, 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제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부터 그가 죽는 날까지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하더이다 하니라.
마노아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주여 구하옵나니 주께서 보내셨던 하나님의 사람을 우리에게 다시 오게 하사 우리가 그 낳을 아이에게 어떻게 행할지를 우리에게 가르치게 하소서 하니
하나님이 마노아의 목소리를 들으시니라. 여인이 밭에 앉았을 때에 하나님의 사자가 다시 그에게 임하였으나 그의 남편 마노아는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여인이 급히 달려가서 그의 남편에게 알려 이르되 보소서, 전일에 내게 오셨던 그 사람이 내게 나타났나이다 하매
마노아가 일어나 아내를 따라가서 그 사람에게 이르러 그에게 묻되 당신이 이 여인에게 말씀하신 그 사람이니까 하니 이르되 내가 그러다 하니라.
마노아가 이르되 이제 당신의 말씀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 아이를 어떻게 기르며 우리가 그에게 어떻게 행하리이까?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이르되 네가 여인에게 말한 것들을 그가 다 삼가서
포도나무의 소산을 먹지 말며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고 내가 그에게 명령한 것은 다 지킬 것이니라 하니라.
마노아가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구하옵나니 당신은 우리에게 머물러서 우리가 당신을 위하여 염소 새끼 하나를 준비하게 하소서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이르되 네가 비록 나를 머물게 하나 내가 네 음식을 먹지 아니하리라. 번제를 준비하려거든 마땅히 여호와께 드릴지니라 하니 이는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을 마노아가 알지 못함이었더라.
마노아가 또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당신의 이름이 무엇이니이까? 당신의 말씀이 이루어질 때에 우리가 당신을 존귀 여기리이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내 이름은 기묘자라 하니라.
이에 마노아가 염소 새끼와 소 제물을 가져다가 바위 위에서 여호와께 드리매 이적이 일어난지라. 마노아와 그의 아내가 본즉
불꽃이 제단에서부터 하늘로 올라가는 동시에 여호와의 사자가 제단 불꽃에 휩싸여 올라간지라. 마노아와 그의 아내가 그것을 보고 그들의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와 그의 아내에게 나, 다시 나타나지 아니하니 마노아가 그제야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 알고
그의 아내에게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을 보았으니 반드시 죽으리로다 하니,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우리를 죽이려 하셨더라면 우리 손에서 번제와 소제를 받지 아니하셨을 것이요 이 모든 일을 보이지 아니하셨을 것이며 이제 이런 말씀도 우리에게 이르지 아니하셨으리이다 하였더라.
그 여인이 아들을 낳으매 그의 이름은 삼손이라 하니라. 그 아이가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더니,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마하네단에서 여호와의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하였더라.
같이 읽습니다. 에서 아멘. 말씀에 은혜가 있으기 바랍니다. 사사기에 가장 그 어, 눈에 띄는 사사가 삼손입니다. 삼손은 단지파의 마노아라는 사람의 자식으로 태어났는데 아내가 자식이 없이 아마 나이가 많이 들었을 것으로 보이는데 자식이 없으니까 항상 기도 제목이 하나님 자식을 주시옵소서 하는 그 어, 자식에 대한 어, 기도가 있었을 걸로 보이고, 하나님이 그 기도를 통해서 응답해 주신 그 자식이 삼손입니다. 어, 사무엘도 어머니 한나가 자식을 못 낳아서 굉장히 그 어려움을 겪는 중에 기도를 많이 하게 되죠. 어머니들이 자식이 없어서 사람들에게 뭔지 에, 자식을 못 낳는 여인이다 이렇게 이제 멸시를 당할 때에 에, 기도를 하게 되는데, 하나님이 기도를 받으셔서 뜻밖의 큰 응답을 주실 때가 참 성경에 많이 있는데, 삼손도 어머니 아버지의 이 기도, 마노아가 이 하나님의 사자를 만나는 장면이 보면은 어 이제 기도하는 부모 밑에서 하나님이 쓰는 인물이 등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물론 그 사람의 삶의 결과에 대해서까지 부모가 책임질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자식이 세상에 태어나는 이 과정이 생명의 하나님의 축복이 있어야만 이루어지는데, 이것에 대해서 기도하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는 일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마노아와 마노아의 아내 이 부부가 단지파인데, 단지파가 굉장히 작은 지파입니다.
그리고 사사들이 대부분 다 작은 지파에서 나와요. 그리고 왕은 아주 큰 지파에서, 유다 지파, 뭐 이런 베냐민 지파 이런 데서 나오는데, 어, 마노아와 아내가 이제 아이가 없어서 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얼마나 오랜 세월을 기도했는지는 성경에 쓰여 있지 않지만 오랜 기간 동안 자식이 없이 나이가 든 부부입니다. 그런데 그 부인이 혼자 들에 있을 때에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났어요. 사람의 형상으로 왔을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어, 당신이 곧 아, 아들을 낳게 되는데 그 아들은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특별히 블레셋 사람들을 물리치기 위해서 하나님이 보내서 쓰실 거다. 그러니까 지금 아이가 생긴 것도 아니고 없는 거예요. 그런데 미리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또 여기 보면 블레셋 사람이 사십 년간을 이스라엘을 통치했는데 굉장히 긴 기간입니다. 우리가 일본의 식민 통치를 삼십오 년을 받게 되었는데 그 기간에 얼마나 많은 그 수탈과 고통이 이루어졌습니까? 그런데 사십 년이라는 기간이 이루어졌다는 것은 하나님이 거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벌을 하시는데 거의 방치하다시피 할 정도로 너무 불순종하고 말을 안 듣고 아무리 회개하고 해서 구원해주면 또, 또 다시 죄를 지니까 하나님이 블레셋이라고 하는 강한 민족이 일어나게 만들어서 이 민족이 이스라엘을 지배하는 그런 시대가 열려지게 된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도하고 간구하고 회개하니까 회개하면 하나님이 항상 용서를 해주십니다. 그래서 그, 어, 보낸 사사가 삼손인데, 삼손은 그냥 태어난 것이 아니라 부모님의 기도와 응답의 과정이 있었다 하는 것을 설명해 주는 대목이에요. 다른 어떤 사사들은 그냥 몇 년 살고 자식을 맺뒀다 하고 한 줄밖에 안 쓰는 그런 사사가 있는 반면, 삼손은 몇 장에 걸쳐서 이 사사기의 마지막 부분을 결국은 장식할 정도로 이 많은 이, 네, 이야기를 쓰고 있는 것은 그만큼 삼손의 인생이 굉장히 극적이고 또 다른 평범한 사사와는 비교할 수 없는 아, 그런 요소가 있기 때문에 이제 설명해 줬을 걸로 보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각 개인의 성격이라든지 아니면 환경이라든지 그 배경을 보시지 아니하시고 누구든지 하나님의 일에 적합한 사람은 다 들어 쓰신다. 그러나 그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기도와 믿음이 있는 자를 통해서 역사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부인이 놀래서 남편 마노아에게 가서 내가 어떤 사람을 만났는데 아무래도 보통 분 같지가 않고 이분이 나보고 자식을 낳는다는데 블레셋을 물리치는 일을 맡길 거라고 하나님이 하시는데 내가 보니까 하나님이 보낸 종 같습니다. 그러니까 마노아가 내가 가서 그러면 확인해보자. 가봤더니 그 사람이 이제 같이 앉아있고 정말 물어보니까 당신이 하나님이 보낸 사자입니까? 그러니까 맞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놀래서 이제 거기에 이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제사를 드리고, 그리고 나서 어, 그걸 받으신 다음에 하나님의 사자가 불꽃 가운데 하늘로 올라가니까 놀, 아주 놀랬죠. 눈앞에서 사람이 그 엘리사가 천국에 불수레 타고 올라가는 것 같이. 그래서 마노아 부부 앞에서 하나님이 보낸 사자가 삼손이 태어날 것을 얘기해주고 불꽃 가운데 사라지니까 이제 우린 죽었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마노아가 무척 두려워하고 있으니까 아내가 설명해 주는 거예요. 어, 하나님이 우리를 죽이실 마음이 있었으면 이 뭐, 어, 우리한테 이런 말씀도 안 하실 거고 우리 제물도 안 받으셨을 건데 우리 앞에서 아마 정말 자식이 날 걸 예고해 주신 것 같다. 그러고 나서 삼손이 태어났다. 그 얘기입니다. 삼손이 태어나기 전도 하나님이 그 부모인 마노아 부부를 사용하셨고 그 기도를 받으셨고 그 다음에 나실인으로 키우라고 하는 말까지 나와요. 머리에 예, 머리를 자르지 말고 죽은 시체를 만지지 말고 거룩하게만 살도록 아이를 꼭 그렇게 키워라. 아이를 키우는 과정은 부모의 책임이죠. 그러니까 부모에게 어떻게 아이를 양육시킬 거고 어떻게 성장시킬 건가 하는 것에 대한 설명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성장된 아이가 평생 거룩하게 사무엘같이 살 수도 있고 그렇게 길름을 받았는데 삼손같이 사는 사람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건 각 사람이 가지고 있는 선택과 또 인생의 다양한 모습에 따라서 달라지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삼손 같은 사사도 쓰시고 사무엘 같은 사사도 쓰신다 하는 것을 생각해 볼 때에 우리의 판단과 우리의 경험을 훨씬 뛰어넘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항상 겸손하게 순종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쓰임받는 귀한 믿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은혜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 저희들 다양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섰지만 주님은 동일한 모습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도 주의 일을 우리에게 맡겨주셨사오니 하나님께서 맡겨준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열심을 내어 충성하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성도들 각자의 가정에 있을 때 하나님 그 가정에 함께 하시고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해주시고 항상 시험에 넘어가지 않도록 강건한 믿음으로 지켜주시옵시며 가정의 필요를 채우시고 건강과 생명을 풍성하게 부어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날마다 성전에 출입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하는 종들에게 신령한 은혜를 더하셔서 그 종들의 믿음을 통하여 모든 가정과 자녀들과 이웃과 모든 성도들이 함께 은혜 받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하오니 성령께서 함께해 주시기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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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